여러분, 주보에 다음 주 설교 어떤 본문을 가지고 설교할지 그 본문이 예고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 오시기 전에 보시고 한번 읽어보시고 또 어떤 내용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 오신다면은 말씀이 훨씬 더 잘 들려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예고를 해 두었습니다. 근데 지난주에 예고가 느헤미야 일 장이 예고가 나갔습니다. 그런데 고린도전서를 마칠 즈음에 좀 구약 성경을 좀 살펴봐야 되겠다는 마음이 들어서 느헤미야 말씀을 전하려고 준비를 했습니다만 이번 주간에 이제 설교를 준비하면서 조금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에스라 말씀을 바꾸었습니다. 여러분, 에스라서와 느헤미야서는 같은 시대를 배경하고 있는 성경입니다. 그래서 유대인 성경에는 에스라와 느헤미야가 한 성경으로 묶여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성경을 라틴어로 번역을 하면서 에스라와 느헤미야를 나누어서 두 권의 성경으로 그렇게 묶어 두게 된 거예요. 그래서 시간적인 순서로 보면 에스라가 먼저거든요. 그래서 에스라 말씀을 좀 먼저 살펴보고 또 나중에 느헤미야 말씀을 전하는 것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에스라 말씀을 먼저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에스라와 느헤미야 이 두 권 성경은 모두 포로 귀환 시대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그러면은요, 한번 이스라엘 역사를 우리가 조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 도표를 하나 볼까요? 여러분, 솔로몬 이후에 이스라엘이 남북으로 나라가 나뉘어집니다. 우리나라처럼. 그래서 북쪽을 이스라엘 또는 북이스라엘, 그리고 이스라엘의 수도가, 북이스라엘의 수도가 사마리아였기 때문에 때로는 사마리아 그렇게 호칭을 합니다. 그리고 남쪽 유다는 유다지파 중심으로 나라를 이루었기 때문에 남유다 또는 유다 그렇게 불렀습니다. 근데 북이스라엘은 한 이백 년 정도 지속을 하다가 주전 칠백이십이 년에 아수르에 의해서 멸망을 당합니다. 그리고 많은 유대인들이 어, 다른 곳으로 강제 이주당했고, 그리고 또 많은 이방인들을 북이스라엘 쪽에 강제 이주를 시켜서 민족을 섞어버렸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생겨난 민족이 사마리아 민족이죠. 그런데 남유다는 주전 육백칠 년과 오백구십칠 년 그리고 오백팔십육 년 세 차례에 걸쳐서 바벨론에 의해서 공격을 받고 결국 오백팔십육 년에 나라가 완전히 망하게 되어지고, 이 세 차례의 공격 속에서 많은 유대인들이 이제 바벨론 지역으로 끌려, 포로로 끌려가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이런 패망은 하나님의 징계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켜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 가나안 땅에 들여보내주셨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만약에 그들이 그 땅에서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못하고 하나님을 떠나고 범죄하고 우상을 섬기게 된다 그러면은 내가 그 땅에서 너희를 멸하고 흩어버릴 거다. 하나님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버리죠. 그래서 하나님이 징계하신 겁니다. 엄밀하게 이야기하면 망하게 하신 것이 아니고요, 징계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다운 백성으로 만들어 가려 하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남쪽 유다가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갈 그 즈음에, 그 즈음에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뭐라고 약속하셨느냐 그러면은 칠십 년 뒤에 다시 회복될 거다, 그렇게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이십오 장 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거든요. 함께 읽겠습니다.
이 모든 땅이 폐허가 되어 놀랄 일이 될 것이며 이 민족들은 칠십 년 동안 바벨론의 왕을 섬기리라.
여러분, 칠십 년이 지나면 회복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리고 일 차, 이 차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고 난 이후에 예레미야 선지자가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가 있는, 먼저 포로로 잡혀가 있는 유대인들에게 이 내용을 편지로 써서 보냅니다. 그 내용이 예레미야 이십구 장의 말씀인데 십 절과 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거든요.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에서 칠십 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여러분, 포로로 잡혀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포로의 기간이 영원히 계속되는 것이 아니고 칠십 년으로 한정이 되어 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다시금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하겠다라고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셨고, 예레미야는 편지를 써서 바벨론 땅에 가 있는 유대인들에게 이 사실을 알려주면서 기도하면서 그때를 기다리라, 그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그리고 드디어 칠십 년이 지났습니다. 하나님의 약속하신 대로 돌아오는데 사실 돌아올 때도 세 차례에 나누어서 돌아오게 되어집니다. 주전 오백삼십칠 년, 또 주전 사백오십팔 년, 사백사십사 년 나 이렇게 나누어서 돌아오게 되어지는데, 이 에스라서에는 일 차 귀환과 이 차 귀환의 내용을 다루고 있고요, 느헤미야는 삼 차 귀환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 겁니다.
특별히 오늘 에스라 일 장에서는 이제 칠십 년이 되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금 하나님 약속하신 그 땅으로 돌아오게 될 것인데 어떻게 하나님이 그 약속을 이루어 가셨나 하는 것을 또 보여주고 있는 것이 오늘 에스라 일 장의 말씀입니다. 몇 가지 나눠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째로 한번 따라할까요? 세계 역사를 움직이셨다.
세계 역사를 움직이셨다.
자, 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예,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그렇게 말씀합니다. 바사는 페르시아를 이야기합니다. 지금의 이란입니다. 이 페르시아라는 말을 한문으로 음역, 소리 나는 대로 그대로 옮길 때에 한문으로 바사가 됩니다. 네, 그래서 바사, 우리 성경에는 바사 그렇게 번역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 페르시아에 고레스라고 하는 왕이 있었습니다. 원래 이 고레스 왕은 페르시아 지역에 있는 작은 왕국의 왕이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은 좀, 좀 출중한 어떤 어, 지혜를 가지고 있고 또 그렇게 해서 그 왕국을 점점 더 키워서 자기 나라보다도 훨씬 큰 외가인 그 메대 왕국이라고, 메디아 왕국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때로는 다니엘서 같은 경우에는 메데파사 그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이 메대를 합병을 하고 그리고 마침내 바벨론을 무너뜨리고 동서양을 이루는 대제국을 건설합니다. 이 페르시아가 바벨론을 무너뜨리게 되어지자 이 바벨론의 속국이었던 모든 식민 지역이 자연스럽게 페르시아의 귀속이 되어지죠. 그리고 포로로 잡혀왔던 많은 소수민족들도 이제는 페르시아의 통치 속에 있게 되어진 겁니다. 그런데 고레스는 식민지역을 다스리는 정책이 바벨론과 달랐습니다. 이 바벨론의 식민지역 통치 정책은 식민지역의 상류계층의 사람들을 볼모로 잡아가는 겁니다. 우리나라 사극에도 보면, 역사에도 보면은 중국의 침략을 받고 전쟁을 패했을 때에 왕자들이나 뭐 이런 사람들을 볼모로 잡아가죠. 왜 그렇게 합니까? 다시금 반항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하기 위한 거죠. 바벨론도 그런 정책을 썼습니다. 그리고 종교적으로도 단일 종교를 강요했습니다. 그래서 다니엘 삼 장에 보면은 금신상을 세워놓고 모든 사람으로 하여금 그 금신상에 다 절하게 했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계속해서 바벨론의 통치가 계속되었다면 아마 유대인들이 고향으로 돌아갈 기회를 얻기 얻는 것이 힘들었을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바벨론이 망하지 않으면은 유대인들은 고향으로 돌아갈 수 없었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마음을 먹으시면 얼마든지 하나님의 방법을 통해서 여러분 그것들을 이루어 가실 수 있지만은 여러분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법은요, 때로는 지극히 상식적입니다. 어떤 과정을 통해서 결과를 만들어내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은 과정을 생략하고 그냥 그 맑은 하늘에 비 내리듯이 그렇게 하나님께서 비를 내리시는 분이 아니시라 그 말입니다. 반드시 비를 내리실 때는 구름을 몰고 오시고 그리고 비를 내리시게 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그 지역에 지금 정말로 경청동지라고 하늘을 놀라게 하고 땅을 흔드는 것 같은 어떤 일이 일어나지 않으면은 사실 이스라엘 백성이 고향으로 돌아오는 일은 거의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단 한 가지 가능한 일이 뭡니까? 바벨론이 망할 때 그것이 가능해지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기간 칠십 년이 거의 끝날 즈음에 어떤 일이 벌어졌다고요? 바벨론이 페르시아에게 망하는 일이 생긴 겁니다. 그리고 페르시아는 식민 지역을 다스리는 방법이 바벨론과 달랐습니다. 관용과 포용 정책을 썼습니다. 그래서 식민 지역의 종교 문화를 존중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바벨론 시대에 잡혀온 많은 소수민족들을 본국으로 다 돌아가게 합니다. 그리고 자기 땅에 가서 자기 문화를 건설을 하고 자기 종교를 그렇게 또 이렇게 신봉하도록 그렇게 한 겁니다. 그래서 고레스 원년, 그가 대제국 페르시아의 황제로서 이제 등극한 그 다음 새해에 주전 오백팔십, 오백삼십팔 년에 칙령을 내려서 포로 잡혀 있는 모든 소수민족들을 본국으로 돌아가라 명을 내린 겁니다. 이 사실이 고고학 발굴을 통해서 확인이 되었습니다. 사진 하나 볼까요? 천팔백칠십팔 년 영국의 고고학자들이 지금은 이라크, 바벨론 지역이거든요. 그 바벨론 유적지에서 유물 하나를 발견한 것이 저겁니다. 키로스의 원통이라고 그렇게 이름을 붙였는데 키로스 고레스라는 고레스입니다. 저 원통에 꼭꼭 빼곡하게 고대어가 기록이 되어져 있었는데 결국 저것을 학자들이 해독을 했습니다. 그 내용이 뭐냐 그러면은 페르시아가 바벨론을 정복한 정당성, 그리고 바벨론 주민들에게 자유를 주고 평화를 주었다는 내용, 그리고 강제로 바벨론으로 이주시킨 식민 지역의 소수민족들을 그들의 신상과 함께 다 자기의 나라로 돌려보냈다라는 내용이 저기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관용 정책에 의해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도 유대 민족들도 고국으로 돌아오게 된 거예요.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에는 그 이유가 단지 고레스의 관용 정책이 아니고 그것뿐만 아니라 다른 관점이 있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이렇게 이야기하죠. 여호와께서 예레미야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칠십 년이 지나면은 돌아올 것이라고 하신 그 예언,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그 역사 속에 개입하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귀환은 표면적으로는 바빌론이 페르시아에게 망하고 이루어진 일입니다. 페르시아가 고레스, 페르시아의 고레스가 현명한 정책을 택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게 전부가 아니라 그 말입니다. 그 이면에 하나님의 개입이 있었다는 거죠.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움직이셨다는 겁니다. 어쩌면 여러분 가운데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분 있을지 모르겠는데, 에이, 뭐 그렇게 끼워 맞춰가지고 그런 거예요? 아니잖아요. 하나님은 이미 사실은 이사야서에도 그걸 예언하고 있고요. 그리고 예레미야에 의해서도 예언되어진 겁니다. 칠십 년이 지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복할 것이라고 하나님이 예언하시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약속에 따라서 역사 속에 개입하시고 그 일을 이루어 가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역사의 주인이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방관자가 아니십니다. 개입하시고 섭리하시고 인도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거예요. 이건 우리 개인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개인의 인생의 역사 가운데 하나님이 개입하십니다. 간섭하십니다. 그럼 요셉을 보십시오. 형들에게 미움을 받고 애굽의 노예로 팔려갑니다. 애굽의 춘의장 보디발의 집에 노예가 되어지죠. 그리고 가정총부가 되어지지만 결국은 또 어떻게 해요? 누명을 뒤집으시고 감옥에 갇히게 되어집니다. 인생의 마지막 막장까지 간 겁니다. 그곳에는 도저히 다른 돌파구가 없어 보였습니다. 다른 길이 없어 보였습니다. 근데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 감옥에 하나님이 숨겨놓으신 길이 있었습니다. 애굽의 왕 바로에게 바로 갈 수 있는 지름길이 감옥에 있었습니다. 왜요? 어떻게? 그러면 그 감옥이 시위대 감옥입니다. 경호대 감옥입니다. 다시 말하면 왕과 직접적인 관련된 죄를 지은 사람이 갇히는 곳입니다. 여러분, 그들 가운데는 정말로 잘못을 갇힌 사람도 있지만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갇힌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 가운데 한 사람이 술 맡은 관원 아닙니까? 요셉이 그 꿈을 해석해 주는 것을 통해서 왕 앞으로 바로 가서 왕의 꿈을 해석해 주게 되어지고 애굽의 총리가 되잖아요. 여러분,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요셉은 자신에게 일어난 일을 사실은 이해할 수 없고 해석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칠 년의 흉년이 계속되는 기간 동안에 형들이 곡식을 구하러 애굽에 내려와서 자기 앞에 엎드려 절을 하는 것을 봅니다. 그때 비로소 요셉은 깨닫습니다. 아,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는지, 이 일 가운데 하나님이 개입하시고 역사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형들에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형들이 나를 팔았기 때문에 내가 애굽에 온 것 아닙니다. 하나님이 당신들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서 나를 먼저 보내신 겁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역사의 주인이십니다. 역사를 움직이시는 분이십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인생 가운데도 개입하시는 분이십니다. 지금 내게 일어난 일이 지금은 내가 이해할 수 없고 때로는 그것이 나에게 말할 수 없는 아픔과 고통을 준다 할지라도 그 상황 속에 하나님의 감추어 둔 길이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언젠가 그 길을 보이시고 인도하실 겁니다. 그러므로 지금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이 하나님 말씀과 약속을 붙드는 일입니다. 오늘 이 예레미야 에스라 일 장의 말씀을 단순히 오래전에 이런 일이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이 성경에 기록된 게 아닙니다. 그 하나님 지금도 동일하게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 개입하시는 분이시라 그 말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따라서 할까요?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케 했다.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케 했다.
자, 일 절 중반부 이후부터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이런 감동이라고 하는 말은 강하게 자극하, 자극하다, 잠자는 자를 깨우다, 가만히 있는 자를 움직이게 하다, 뭐 앉아있는 사람을 벌떡 일어나게 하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말입니다. 이 고레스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입니다. 그가 바벨론을 멸망시키면서 그 배후에 어떤 분이 계신지를 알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고레스가, 그 고레스의 마음을 하나님이 감동하고 움직이십니다. 낚아채십니다. 그래서 고레스가 하나님에 대해서 이런 고백을 합니다. 이 절 말씀 같이 읽을까요? 읽겠습니다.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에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고레스가 이야기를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그렇게 말씀하죠. 삼 절에 보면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신이시라. 너희 중에 그의 백성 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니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믿는 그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신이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다면 고레스가 정말로 하나님을 믿었다는 말입니까? 그건 아니에요. 그럼 그거 어떻게 하나님에 대해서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었을까요? 분명히 하나님을 알고 있었던 것은 사실입니다.
아마 어쩌면은 여러분, 다니엘이 바벨론의 총리로 있었지만은 페르시아에서도 총리가 되었거든요. 그러면 다니엘과 같은 사람들 통해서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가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 고레스의 마음을 하나님이 감동시키시고 자극했습니다. 그 마음을 낚아채셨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로 하여금 고향으로 돌아가게 했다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이게 돌아가서 성전을 건축하라. 이방 왕이 그런 명령을 내립니다. 뿐만 아니라 성전 건축에 필요한 모든 물품들을 제공해 줍니다. 바벨론 시대에 빼앗겼던 성전의 안에 있는 모든 기구들도 되돌려주면서 그걸 가지고 네 나라로 돌아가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고레스의 마음을 움직이셨다는 겁니다. 잠언 이십일 장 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왕의 마음이 여호와의 손에 있음 같이 마치 봇물과 같아서 그가 임의로 인도하시느니라. 왕의 마음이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가 수로를 자기 원하는 대로 조종하듯이 하나님이 그 마음을 조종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농부가 냇물을 끌어들여서 인원으로 보낼지 전원으로 보낼지 누가 결정합니까? 농부의 마음입니다. 그렇듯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신다는 겁니다. 왕의 마음도 하나님이 움직이신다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왕의 마음을 하나님이 움직이십니까? 그럼 대통령의 마음도 하나님이 움직이시는 줄 믿습니다. 진짜 믿습니까? 머리띠, 빨간 띠 멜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이 움직이신다는데. 결국 우리가 상대할 분은 하나님이에요. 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얼마든지 그 마음을 움직이시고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걸 결정하게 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왕의 마음만 하나님의 손에 있는 겁니까? 남편의 마음이 누구에게 있습니까? 남편의 마음이 누구의 손에 있어요? 믿으시옵니까? 예? 믿습니까? 근데 왜 이렇게 아이고 우리 남편은 안 돼요, 왜 그래 이야기합니까? 예? 아내의 마음이 하나님 손에 있는 줄 믿으십니까? 믿으셔야 됩니다. 그러면요 삶이 편해져요. 그걸 못 믿으면 내가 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그 인간을 설득시켜야 되고 내가 그 인간을 어쨌든 간에 이해시켜야 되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하나님이 하시면 쉬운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상대하시기를 바랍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사람에게 해야 될 도리를 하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는 것은 언제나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인간관계는 삼각관계입니다. 하나님, 내와 이 사람, 그 위에 누가 계시다고요? 하나님이 계시다, 그 말입니다. 사람과의 사이에는요, 못할 말이 있습니다. 아니, 하지 않아야 될 말이 있어요. 근데 어떤 분은 이런 분이 있습니다. 나는 솔직한 사람이야 해놓고 지 하고 싶은 말 다 해놓고는 상처받지 마라 이랍니다. 이 말 했는데 그럼 그 말을 누구한테 해야 됩니까? 하나님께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 사람을 움직이시는 것이지 내가 움직이려 해서는 안 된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감동시키시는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따라서 할까요? 백성들의 마음을 감동시키신다.
백성들의 마음을 감동시키시되
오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유다와 베냐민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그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올라가서 예루살렘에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가 다 일어나니.
자, 유다와 베냐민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 누구를 이야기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도 감동시키셨다, 움직이셨다는 겁니다. 낚아채셨다는 것입니다. 이상하지 않아요? 여러분, 바벨론에 살면서 고향을 얼마나 그리워하고 고향에 돌아갈 날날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었을 것 같은데 왜 그들에게 하나님의 감동이 필요했을까요? 그들이 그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레미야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이 하는 칠십 년대 그들을 회복시킬 것이라고 말을 편지를 통해서 보내면서 이런 덧붙였습니다. 그것을 농사짓고 자연도 낳고 번성하여 주를 들지 않게 해라. 그리고 사로잡혀가게 한 그 땅의 평안을 위해서 너희들이 기도하면서 살아라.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유대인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왔지만은 수용소 생활을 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애굽의 노예 생활처럼 노예로 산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자유가 있었고 경제활동을 할 수 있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유대 역사가 요세푸스는 유대인들이 칠십 년의 바벨론 생활을 통해서 거의 적응하고 그 땅에 정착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다니엘이 총리가 안 됩니까? 볼모로 포로로 잡혀갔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자유롭게 생활하게 된 겁니다. 직장도 얻고 사업도 하고 돈도 벌고 또 성공도 하고 완전히 정착한 거예요. 그리고 칠십 년의 시간이 지나면서 새로운 세대가 그 땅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럼 그들의 고향은 바벨론이에요.
그렇게 발전된 제대제국 속에 안정된 생활을 하고 있었다 그 말입니다. 반면에 예루살렘의 상황은 어떠했을까요? 황폐화되어져 있습니다. 그들이 돌아가서 성전을 건축해야 됐고요, 그들의 삶을 다시금 처음부터 일구어야 했습니다. 그러니 돌아가고 싶지 않은 거예요. 비록 바벨론 땅이 아니라 하나님 약속의 땅은 가나안 땅임에도 불구하고 여기 살만한데 뭐 땀시 내가 우리가 거기까지 갈 수 가겠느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의 적응력은 대단하잖아요. 시간이 지나면 어떤 환경이든지 적응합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안정을 얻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변화를 싫어합니다. 잘못된 것이라 할지라도. 여러분, 삼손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의 다스림 속에 있었습니다. 근데 삼손이 일어나가지고 그래도 사자라고 막 이스라엘 백성들은 블레셋 사람들을 조금 조금 괴롭히고 죽이니까 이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막 괴롭힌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삼천 명이 블레셋을 대항해서 싸운 게 아니고요, 삼손을 잡으러 옵니다. 왜요? 귀찮겠다. 니 때문에 귀찮다 그 말입니다. 네가 자꾸 그래서 하니까 우리가 힘들다는 겁니다. 그러니 삼손을 블레셋에게 잡아가는 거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어리석은 짓입니까? 이게 인간의 마음이에요. 여러분, 바벨론 유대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정착하고 안정이 되었는데 왜 돌아가느냐라는 겁니다. 왜 그리 황폐한 땅으로 우리가 돌아가야 하느냐는 겁니다. 가면 고생하고 힘들 건데 돌아가기 싫다는 거죠. 여러분, 이런 유대인들에게 하나님의 감동이 필요했습니다. 하나님의 자극이 필요했습니다. 일깨움이 필요했습니다. 그들이 누구인지 자극이 필요했습니다. 그들의 잠산, 잠자는 영성을 깨울 자극이 필요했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가서 이 무너진 성전도 다시 짓고 성전 신앙을 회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감동시키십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감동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를 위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실 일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는 안주하고 싶어 합니다. 변화를 싫어합니다. 좀 편하게 살려고 그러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가 자꾸 이렇게 하라 그러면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십시오 그러면 되게 귀찮아하잖아요. 그죠? 무슨 사랑방 챌린지를 해가지고 뭐 사람이 이렇게 <laughs> 뭐 힘들게 하느냐고 그런 생각을 가지지요. 뭐 아닌 것처럼 해도 <laughs> 무슨 바자회를 하고 뭐 또 전도를 한다고 귀찮게 만드느냐고 좀 내버려 두라고 라고 생각하는 분이 세 사람 좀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 우리에게도 그런 감동이 있어야 됩니다. 자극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이 주시는 감동, 자극. 그래야지 삶의 변화를 기합니다. 바른 길을 선택할 수 있고요, 하나님 기뻐하시는 길을 걸어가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게 복인 줄 믿습니다. 그게 복이에요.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역사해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이 반드시 약속을 이루시는 줄 믿습니다. 칠십 년 후에 회복을 약속하시고 때가 되매 세계 역사 가운데 하나님이 개입하시고 그 약속을 이루어 가셨습니다. 하나님이 그 마음을 감동시키십니다. 고레스의 마음도 감동시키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도 감동시키십니다. 거부할 수 없는 이 감동이 우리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걸어가게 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선택하게 만들어 가는 줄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안에 이 하나님의 감동이 있기를 바랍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만지시는 일들이 오늘 우리 새로운교회 안에 일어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찬양하겠습니다.